이번 시간에는 Free Transform이라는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플러스 T키인데 이 Free Transform 명령은 layer를 변형시킬 때 이용할 수 있는 명령인데 layer를 이동시킨다든지 크기를 조절한다든지 또는 회전시킨다든지 찌그러뜨린다든지 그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얘가 비활성화되는데 그 이유는 지금 선택한 layer가 백그라운드 layer라 그렇습니다. Free Transform 명령은 일반 layer에 적용할 수 있는 명령이고 백그라운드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 얘를 일반 layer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자물쇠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일반 layer로 바뀌었고 이제 Edit 메뉴로 가보면 Free Transform 명령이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럼 layer 가장자리에 다음 같은 사각형 포인트가 생깁니다. 얘들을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크기가 조절됩니다. 이렇게 크기가 조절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내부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 또 가장자리 이 모서리를 갔을 때 커서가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 바뀌었을 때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회전도 가능하고 그리고 얘를 잠깐 취소했다가 컨트롤 Z, 네, 다시 컨트롤 T를 해주겠습니다. T하고 얘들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때 가로 세로가 따로 노는데 컨트롤 Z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하면서 크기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Shift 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로 세로 크기가 같은 비율로 조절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지금 크기를 조절하게 되면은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크기가 조절됩니다. 다시 Shift 키를 누르고 이쪽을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이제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크기가 조절되는데 나는 layer의 크기를 조절할 때 이 layer의 중심점, 중심점을 기준으로 크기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은 Alt 키를 눌러줍니다. Alt 키를 눌러주고 들어가주면 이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크기가 조절됩니다. 그러면서 가로 세로 비율도 같이 유지하면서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Shift 키를 눌러줍니다. Alt 키, Shift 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layer의 중심점 기준으로 해서 가로 세로 크기 비율을 유지하면서 크기가 조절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Transform 작업은 이쪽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데 여기 엑스와이 위치를 이동하는 겁니다. X축으로 이동, Y축으로 이동. W하고 H는 W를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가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H는 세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요 링크가 끊어져 있는 상태인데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다르게 조절됩니다. 여기 클릭해주면 이제 가로와 세로가 같이 조절되게 됩니다. 팔십이, 팔십이 이렇게 가로 세로 비율이 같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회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영으로 하고 컨트롤 Z, 다시 컨트롤 T 하고 엔터키를 눌러주면 여기를 누른 것과 똑같습니다. 크기를 좀 이렇게 조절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옮겨주고 여기 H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들여보겠습니다. 이렇게 skew 이렇게 기울여 주는 겁니다. Skew 여기 이런 식으로 기울여 주는 것을 볼 수 있고 영으로 하고 영으로 해주겠습니다. 탭키를 눌러서 다음 칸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지금 Free Transform 작업 모드인데 이 상태에서 여기를 layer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스케일만 작업 또는 rotate 작업만 할 수 있고 다양한 작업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flip 반전시키는 거 horizontal로 반전, 이렇게 좌우가 반전되고 flip vertical 하면 상하가 반전되는 이러한 명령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클릭해 주겠습니다. 또는 엔터키를 눌러줘도 되고, 이제 여기 한번 텍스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텍스트도 가능한지 텍스트를 Nstart라는 텍스트를 입력하고 이 커서를 약간 바깥으로 빼면 이렇게 이 Move Tool로 바뀝니다. 클릭하고 들어가서 텍스트 이렇게 옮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로 바꿔주겠습니다. 조금 이동시켜주고 얘도 한번 Edit 메뉴에서 Free Transform을 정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다음같이 사각형 포인트들이 나타나는데 얘들 이용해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모서리를 잡고 끌거나 여기 잡고 끌면 가로 세로가 같은 비율로 크기가 조절되는데, 만일 가로 세로 크기 비율을 다르게 조절하고 싶다. 이때는 Shift 키를 누르면 또 다시 반대로, 이전과 반대로 가로 세로 비율을 따로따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작업을 마치고 싶다. 여기를 클릭하든지 엔터키를 누르든지 아니면 여기 layer 내부를 더블 클릭해서 Free Transform 모드를 빠져나와 줄 수 있습니다. 이 Free Transform 같은 경우는 아주 자주 사용하는 명령이니까 단축키 컨트롤 T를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